좀 알려드릴까요?
또,
에임은 좋으신데. 근데 해저드도 잘하시네요. 친추 기억업 좀 알려드리고 싶어요.
예, 알려주십시오. 제발 좀 알려주십시오. 아, 욕 듣는 것도 이제 지겹다.
아, 여보세요?
예, 안녕하세요. 예,
화면 공유해 주시겠어요? 근데 보니까 해저드도 잘 하시던데? 혹시 프로필 한번 봐도 되겠습니까?
예, 프로필,
어, 근데 전적이 좋으신데? 승률도 괜찮으시고 나름 십오 등까지 가본.
오,
어, 일단 뭐, 뭘 많이 배우고 싶다고 하셨잖아요. 모르는 거를 좀 물어봐 주세요. 아, 전 이만 네, 물러가 보겠습니다.
아, 예.
시간이 늦어가지고. 네.
예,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다이아 되면 한번 또 놀러 주십시오. <laughs> 들어가세요. 아, 이렇게 고마울 때가. 세상 아직 살만하구만.